네, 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신문방송학과에 합격한 최규서입니다. 어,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수능으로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늘 있었습니다. 그러던 도중에 학점교류라는 제도를 통해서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한 학기 동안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어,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제가 느꼈던 것들은 굉장히 놀라운 것들이 많았습니다. 학생들의 수준도 굉장히 높았고 학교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 경험을 통해서 저는 제 이십 대의 청춘을 어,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에서 다니면서 제 꿈을 그리면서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어, 수능 때 못 잡힌 어떤 그런 아쉬움들이 더해져서 편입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가장 많은 비율이 반영되는 영어 필기고사를 잘 본 것이 합격의 중요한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자기소개서인데, 신문방송학과를 선택한 것이 자신의 인생에 어떠한 도움이 될지, 그리고 왜 하필 성균관대학교를 선택했는지를 설득력 있게 자기소개서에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는 비동일기의 학생이었지만 피디를 준비하면서 노력했던 저의 이야기를 자기소개서에 잘 써서 교수님들이 관심 있게 읽어주셨습니다. 당연히 좋은 자기소개서는 좋은 면접으로도 이어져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성균관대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자기소개서를 잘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전공이 자신의 꿈에 어떠한 도움이 될지 자신의 생각을 흥미롭게 자기소개서에 잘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게 되면 정해진 면접 시간 동안 교수님들이 준비한 어려운 질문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거는 다른 면접 지원자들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됩니다. 또 성균관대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인성 면접이기 때문에 긴장은 되겠지만 크게 심호흡 한번 하고 주어진 질문에 침착하게 하나씩 대답해 나가면 좋은 면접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처음부터 김영학원 이외에는 고려해보지 않았습니다. 가장 큰 학원은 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입시학원 같은 경우에 많은 수험생들 데이터를 기초로 학생들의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해주고 합격 가능성이 높은 학교와 학과에 학생들을 배치해줄 수 있는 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부분들을 신뢰해서 학원을 선택했고 합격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김영학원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어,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망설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결정했으면 끝까지 가봤으면 좋겠습니다. 일 년간 정말 열심히 도전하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. 편입영어 물론 어렵고 힘겹습니다. 하지만 김영학원에서 많은 학생들이 이겨냈고 합격했습니다. 그게 이번에 내 차례라는 사실에 의심을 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 대 청춘의 일 년을 무언가에 온전히 도전해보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됩니다. 그리고 편입은 그 일 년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투자가 될 것입니다. 도전하시고 노력하시고 이겨내셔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꿈을 향해 도약하라. 김영편입 화이팅!